여기 썸네일을 한번 오래 봤으니까 한번 저 김병호 목사님 썸네일 좀 읽어주세요.
에, 참 썸네일 자체 이거 만드는 자체가 대단합니다. 아, 민주당 암덩어리 내부에서 한 소리죠.
아유, 예, 예. 어, 그럼요.
내부 총질이다.
아, 그것도 이번에 최고위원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 한 얘기요. 난 그래서 이걸 보고서, 야, 아니 어떻게 세상에 지금 이재명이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당대표 될 판인데 거의 결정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야, 정봉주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부에 이 막 암덩어리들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싹 사그리다 이거를 뿌리채 뽑아버리겠다. 너무나도 강력하고 확실하고, 오늘 그래서 그 사람 혼자 기자회견 했다니까요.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더라니까. 그래가지고 막 온 언론이 쫙 깔, 깔렸어요. 야, 여러분, 사랑제일교회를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이게 징조입니다. 이걸 징조로 봐야지. 아이고, 사랑제일교회 어려우니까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내가 무슨 놈의 도와줘. 여러분들이 하지 말라해도 안 돼, 안 돼. 사랑제일교회 살려야 돼. 이렇게 나와야 맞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봐봐요. 완전히 민주당에서 뭐 일 인 체제로 가는 것 같지만 내부에서 저렇게 세게 나온 사람이 보통 사람이 얘기했으면 나 말도 안 해. 난리가 났어 이제. 아주 암덩어리라 했다니까, 암덩어리. 그러니까 이거를 싹 기자들도 다 안 돼. 기자들도 이름은 내가 요거 선거 다 끝난 다음에 그 이름을 싹 다 밝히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고위원들 중에 있냐 그랬더니 글쎄, 아, 기자들이 다 알 것 아닙니까? 아니, 자기가 기자들 몇 명 얘기 보니까 다 알고 있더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정봉주가 왜냐면은 지금 열받았거든요. 열받아가지고 지금 이제 아주 난리가 날 것 같아. 아우, 나, 나, 난 진짜 말을 조금 이따가 하고 기사 보면서 하고. 자, 그 다음에요.
사랑제일교회 큰 위기 살려내자.
네. 아, 여러분, 성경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가장 이게 대표적으로 쓰시는 분들.
그렇습니다.
아유, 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려고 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십니까? 그 고난을 왜 받게 합니까? 고난도 그거는 너무나도 진짜 하나님이신 예수님 아닙니까?
모두로 그렇게 고난받고 그렇게 여러분들 비, 조롱받고 세상에 예수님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셔서 그것도 무슨 뭐 화려한 자리도 아니고 목수의 에? 어? 아들로 세상에 어? 태어날 장소도 없어가지고 말구육간에서 조롱과 핍박과 아이고 깐난쟁이부터 왕이 헤롯왕이 죽인다고 쫓아다니고 도망다니고 어? 이러면서 고난과 고난과 고난, 이런 정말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고난. 그러니까 본인도 스스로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면서 이 잔을 내게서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이 정도까지 인간으로서는 여러분 극한 위기가 온 거예요. 그래도 그 고난이 있어야, 그 피와 희생과 죽음이 있어야 만백성을 살리기 때문에 그런 고난의 길을 여러분들 가게 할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듯이 대한민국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을 살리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을 살리는 건데 사랑제일교회가 큰 위기가 왔다. 이거는 바로 그게 징조예요. 징조. 아하, 이게 나라를 살리고 사랑제일교회가 무너지는 징조가 아니라 사랑제일교회를 통해서 진짜 나라 살리고 국민 살리고 교회 살리고 여러분 자신 자신을 살리려고 하는 이게 복된 위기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래서 사랑제일교회 위기가 저는 알아. 아, 우리의 소망을 이루려고 온 그 위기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막 눈물 나고 감격하면서 여기에 내가 주인공이 되자 이거예요. 그래서 큰 위기가 왔지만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기회요, 축복이다. 나를 사랑제에게 살려내는 게 나를 살려내는 거다. 나를 사는 내가 우선, 우선 살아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라 이거요. 자, 그 다음에요.
한동훈 무차별 대통령 공격 사퇴.
답은 사퇴다 이제. 아니 이거는 이야 정말 아니 국민의 힘하고 지금 정부하고 어? 정, 어? 그러니까 정부하고 어, 여당하고 이게 호흡을 호흡이 맞아야 되고, 특히 이제 이 사람이 당대표니까 그냥 대통령이 그냥 아 하면 여기도 아 해야 되는데 완전히 오늘 진짜 내가 볼 때는 아주 노골적으로, 그리고 자기 자기 사람 만들려고 뭐 사선 의원들도 만나가지고 다 지금 자기 편을 만드는데, 자기 편 만드는 건 좋아.
여당.
근데 자기 편 만드는 게 뭐냐, 대통령과 반대하는 이거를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무차별이라고 할 수밖에 없지요. 아니, 김경수 복권을 한다고 하면은 반대한다. 노골적으로 이제는 아예 선언을 해요. 그, 그때는 미적지근하게 하고 옆 사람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아주 그냥 안 돼, 반대. 오, 대통령이 이번에 특사로 복권을 좀 김경수 해가지고 정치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면 자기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어? 적을 또 이용할 줄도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면 뭐 이재명하고 같이 하자는 거요. 이재명이가 지금 대통령이요. 뭐야 도대체? 왜 대통령이 하는 것마다 어? 자꾸 어? 발을 걸고 넘어지냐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한 달도 못 가겠어. 사퇴해버려야지. 이번에 이거 갖고는 봐. 이, 그러니까 얼마 못 간다고 했는데 무차별 대통령을 오늘 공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애국가 부르지 말자에 문재인 박수.
네. 야, 이게 이제 이거를 오늘 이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팔 일오 광복절이 이제 이제 왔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완전히 나라가 두 동강 나버렸어요. 이야, 민주당도 참석 안 한다지. 뭐 우원식도 생각해보겠다고 그러지. 국회의장도 지난번 태극기도 안 흔들더니 흔들지도 않더니. 그러니까 이게 북한과의 완전히 건국, 광복 이거를 야, 이것 가지고 또 또 독립 어 뭐 어, 기념관 관, 그 관장 임명한 거하고 광복회장 뭐 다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쌈박질 나가지고 반쪽 광복절이 될 거다.
광복회장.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안에는 반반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갈라졌어. 더군다나 이거 팔월 십오일 건국절이냐 광복절이냐 뭐냐 이거 갖고 건국절은 천구백십구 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막 난리가 나서, 야, 이거는 정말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쟁이 이번 팔월 십오일 날 완전히 이거는 더 이상 사상 이념 역사적으로 서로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월 십오일 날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 광장에 넘쳐나 천만 이상 나와서 대통령 만약 이번에 여야 아니야 여당만 참석하고 야당 아무도 참석 안 했다. 그러면 그거 끝나시고 행사 끝나시고 광화문으로 그냥 싹 오실 것 같아, 대통령이. 아, 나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거 전쟁이에요, 전쟁. 그 여러분 이번 팔월 십오일은 어디 연세중앙교회 이런 데 가서 엎어져 기도한다? 이거는 정말 큰일 납니다. 광화문으로 한국교회가 나와야 돼. 이거 봐. 애국가를 부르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파리 올림픽인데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한 게 광복회에서 그런 거예요. 김원웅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다른 거지만 애국가를 부르지 말라는데 문재인이 그 앞에서 박수를 쳤다니까, 문재인이가. 그러면 자기도 동참하는 거잖아요. 형식적으로 애국가 부르는 척만 했지. 여러분 이런 이거를 내가 영상으로 내가 또 다 보여줄게. 자, 그 다음 마지막.
국방부 장관
요 국방부 장관은 지금 신임 내정자를 말하는 겁니다.
문재인 역겹다.
에.
끝낸다.
야, 왜 신원식 국방부 장관 일 년도 안 됐는데 여러분 이번에 교체했잖아요. 어, 국가안보실장으로 옮기고 그 자리에 지금 경호처장. 와, 경호처장이 국방부 장관으로 지금 이제 내정을 했습니다. 물론 저 청문회 또 해야 되겠죠. 내정했으면 그냥 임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요, 현역에서 경호처장 할 때 대단했었고, 그 다음에 그 대통령실 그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길 때 이분이 에, 그 팀장이었어요. 티에프 팀장. 그러면서 문재인이가 왜 용산으로 가려고 하냐 어쩌냐. 아니 자기는 말이야 어 구중궁궐에서 안 있겠다고 그때 떠들더니 자기는 거기 갇혀 있어가지고 거기 있어 보니까 대단했지. 그러면서 그때 이분이 내정자가 문재인을 향해서 그때도 대통령이요, 진짜 현역 대통령이고 인수인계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시점인데 어 자꾸 뭐라고 시부렁대니까 문재인을 향해서 이분이 역겹다 그래서 역겹다고. 안보 타령한다. 왜 대통령실이 안 저기 청와대에서 뭐 용산으로 가면은 어 안보가 위험하다. 지금 자기가 안보 외격이 생겼어 다. 아이고 문재인이가 갑자기 안보 타령한다고 역겨워 죽겠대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분은 행동파예요. 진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파로 경호처장 하면서 아주 그냥 문제 저 저 윤석열 대통령한테 덤비고 하는 진보당 얘들 이성이 그때 막 입을 탁 틀어막고 막 드러내버렸잖아요. 체육관에서. 막 이 정도로 센 분이요. 자, 어떻게 될지 하여튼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 야, 오늘 벌써 봐요. 김병호 목사님 오천오백 명 다 나와 벌써 올랐잖아. 이제 이제 시작하는데 오천오백 명이요. 역사적인 날이 될 것 같아. <laughs> 자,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우리는 뭐 행복하게 감격하게 눈물로 저 뭐 삼각산교회 티비는 또 뭐야 저기 또 저기 뭐 똥똥똥 해놓은 삼각산교회 티비가 생겼나봐 여러분.
예, 우리 사위가 만들었습니다. 박수 치네, 박수.
아 참. 아니 그런 거 안 만든다고 하더니 또 삼각산 티비가 나오고 장학일 티비도 나오고, 아 그럼 조나단 티비도 만들라는 거예요 진짜?
조금 기다리세요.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참나, 조나단 티비 만들면은 역사가 바뀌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아예 그런 거 나는 만들지도 않지. 자, 좋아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 오늘 같은 날은 더 행복하게 더 기쁘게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은 가만히 계시고 그냥 우리가 우리 열 시 반 방송이 그냥 알아서 우리가 다 해결하자고요. 우리가 열 시 반 방송이 해결해야지 <laughs> 다른 거 없어요.
아, 이게 조나단 티비예요.
<laughs> 이게 그 열 시 반 방송이 전광훈 티비지 조나단 티비요.
예, 예.
<laughs> 그래 나는 전광훈 티비가 조나단 티비지 뭐. 자, 좋아요. 자, 여러분에게 오늘 좋은 소식도 몇 개 알려드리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올려주세요, 기사.
에, 이건 유, 유, 유의해야 될 그 내용입니다.
음.
페트병에 담긴 생수 얼려 먹지 마세요.
네.
최대 이백이십 개의 유해 물질이 나온다.
그러니까 저 그 페트병에 있는 거 저 냉장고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시원하게 먹는 건 요거는 먹어도 되는데 저거, 아, 난 저거 많이 먹었는데 냉장고에다가 막 넣어가지고 저 저기 저 그게 얼음 얼음 얼리는데 거길 말하는 거예요.
페트병 채로 얼리지 말라는 거예요.
얼려가지고 그게 이제 녹아버리면은 녹을 때 어떤 유해 물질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 시원한 건 괜찮은데 이게 얼음이 돼버리면 이걸 녹아야 되잖아요.
예, 예, 녹아야 되지.
녹는 과정에서 이 저게 아주 잘게 이렇게 분해가 돼서 유해 물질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얼려서 먹으시려면은 다른 것으로 얼음으로 이렇게 물로 해서 얼리면 되는데 페트병에 에, 담긴 생수를 얼려서는 먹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거기에 미세 플라스틱이 나와서 그게 혈관까지 들어간대요.
예. 아이고 참. 하여튼 여러분 여기 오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다 복된 얘기만 해주니까. 자, 그 다음에요.
졸음운전했다.
아,
호남고속도로 내장산 아이씨 인근 구중 충돌로 에, 이 더우니까 에, 열세 명이 중경상.
네. 예, 여러분 이게 목숨이 위태로운 분도 있습니다. 이건 졸음운전입니다. 졸음운전. 이 음주운전이 더 무서운 건데 졸음운전도 엄청, 에,
졸음운전이 음주, 음주운전하고 똑같아요.
내가 볼 때는 김병호 목사님이 졸음운전을 제일 잘하시는데 어떻게 여지까지 살아계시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
<laughs> 참나, 아, 나도 졸음운전하다가 저도 수십 번 죽을 뻔한 사건이 많지만 지금까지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있지만, 아이,
전화만 와도 깜, 조나단 목사님 전화 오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경찰이 집에까지 쫓아요. 누가 신고해가지고 <laughs> 저 차 졸음운전, 아, 술 먹었다고 졸음운전했는데 술이, 어, 내가 난 평생, 어.
술 먹었다고? 음주운전이라고? 왔다 갔다
그래서 사실 저도 웬만하면 졸리면은 이제 휴게실 들어가서, 아니 차 옆에 도로라도 저도 이제 절대로 나도 이제는 졸음운전 안 하려고 저도 애를 쓰는데도 그럴 때가 가끔 있습니다만은 이게 졸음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십 분만 딱 자고 가도 반짝 깹니다.
네. 아, 그렇구나.
예, 근데 그 의지가 참 어려워요.
자, 아버지. 자, 그 다음에,
김정은이 이것도 한국 쓰레기들 비난 뒤에 북도 쓰레기 풍선을 살포했다.
음, 네. 야, 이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국을 쓰레기로 취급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 대한민국은 한마디로 쓰레기통이라 이거야. 아, 내가 이게 표현을 이렇게 하지만 진짜 맞잖아요. 대한민국은 저 북한이 사실은 쓰레기 아닙니까? 저기는 쓰레기보다도 아주 오물, 썩은 곰팡이, 썩은 냄새만 나잖아요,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대한민국 잘 사는 게 배가 아프면은 맨날 저 짓을 하냐고. 또 어저께 쏜 거 어저께, 예? 한국 쓰레기들 비난을 하더니 또, 또 이제 풍선 살포를 열한 번째인가 지금 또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북한 김정은 남한을 향해서 쓰레기들, 통일부는 민심 이반을 최소화하기 위한 의도다.
이렇게 생각을 자꾸 하니까 이게 저것들이 더 걸어. 세게 좀 저 쓰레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쓰레기를 보면은 우리는 갖다 똥물을 꼈던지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맨 방어만 하니까 쟤네들이 끊임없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 이용당하지 말라니까요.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불쌍해서 도와주고 이거를 계속 지금 칠십 년이 넘도록 하니까 야, 대한민국은 아무리 욕을 하고 아무리 무슨 짓을 하고 미사일을 쏘고 무슨 포를 쏘고 사람을 다 죽이고 무슨 여기저기 테러를 일으키고 폭동을 일으키고 이렇게 해도 우리는 공격을 안 하니까 이거를 쟤네들은 맞들린 겁니다. 이번만큼은 윤석열 대통령 그러면 안 됩니다. 뭐 더러운 평화하자. 얘란 정말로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쓰레기 취급받는 거예요, 이게. 분명히 김정은이가 남한 쓰레기들이라고 했거든요. 그러고서 쓰레기를 또, 또 어제 또 이제, 어, 우리에게 풍선을 또 보낸 거예요. 그런데 통일부는 하는 말이, 아이고 민심을 돌이키려고, 민심이 딴 데로 가지 않게 하려고, 민심 이반하지 않게 하려고, 최소화시키려고, 거기 지금 난리 나가지고 망해가지고 문란이 나가지고 어 저렇게 지금 백성들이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민심들이 이제 동, 음, 동요를 하지요. 대한민국을 그리워할 수도 있죠. 그런 마음 안 갖게 가려고 대한민국은 쓰레기다 쓰레기다 이렇게 선전하는 거죠. 더 이상 안 속어. 북한 국민들 안 속습니다. 빨리 자유통일 원하는 거예요. 저 김정은 정권 싹 무너지기를 바라는 것도 바로 북한 주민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민심들이 이, 이반하지 않게 하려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또 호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군 북한 핵공격 상황에서 상황을 가정해서 첫 정부 연습을 실시했다.
예. 야. 자, 이게 처음이라는 게 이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이렇게 안 해봤거든요. 북한 핵, 핵, 핵 공격을 지금, 아니, 전방에다가 이백오십 대 미사일 지금, 어, 발사시킨다, 천, 천 발을 쏘나기로 발사시킨다고 배치해놨잖아요.
했을 경우를 상황으로
그러니까 이제 북한 핵 공격을 실제 상황으로 가정을 해서 처음으로 정부가 연습을 실시하는데 몇 명이요? 이야.
우리 군 일만 구천 명 참가.
어.
미국은 미국에는 우주군을 창설했, 창설했거든요.
어.
우주군도 참여.
야.
미국 전략자산 전개 가능성도 있다.
야, 여러분 이건 처음이요. 우리 군대에서 핵을 진짜 공격을 했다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맨날 방어전인데, 야, 이만 명 정도 미국, 미군까지 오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진짜 핵 공격을 가상을 해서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 얼마나 지금 위험한지를 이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더 강력하게 나와서 이 주사파 머리통들을 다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되 드러내놓고 해야 돼. 그래야 국민들이 전향을 하거든요. 전향을 한다는 거예요. 이걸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법적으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이제 어, 또 어, 내각도 지금 잘 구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요.